자, 최근에 리플코인 600원대 라인에서부터 매수 타점 잡아드리고 지속적으로 물량 홀딩하면서 상승 추세가 이어지고 있는 과정입니다. 단기적인 전고점 돌파하고 나서 현재 급등 이후에 조정세 보여주면서 지루한 흐름 보여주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최근에 영상 보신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팔아야 되나요? 많은 문의를 주고 계시는데요. 그렇다면 이번 영상에서는 리플코인과 관련된 대응 전략 포함해가지고 현재 시점 신규 속보로서 발표된 호재성 이슈까지 종합적인 내용들 지금 바로 브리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릴게요. 절대로 포기하지 마세요. 업비트로 원칙 매매만 하셔도 수익은 잘 나옵니다. 말도 안 되는 허황된 수익 따라다니지 마시고 기본에만 충실하게 투자해도 우리가 원하는 목표 충분히 이루실 수 있습니다. 자, 먼저 리플코인 20% 급등 이후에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급등 이후에는 항상 조정이 찾아오는 게 일반적인 시장의 패턴이기 때문에 리플코인 같은 경우에는 급락 없이 저점을 유지하고 있고 재차 반등이 나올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왜냐하면 현재 리플코인 같은 경우는 지금 2020년부터 시작되고 있는 4년 가까이 엄청난 삼각수렴 패턴의 정점에 도달한 상황이고, 여기서 삼각수렴 패턴 같은 경우는 해당 상단 추세선과 하단 추세선이 맞닿아가지고 수렴하면서 만들어지는 패턴인데요. 변동성을 줄여나가면서 삼각형을 만들고 이런 상단을 돌파하게 되면 폭발적인 상승세가 나오게 되는 패턴입니다. 근데 이런 것들이 리플 같은 경우는 4년 동안의 변동성이 억제되면서 힘이 응축된 바가 있었기 때문에 이번에 해당 삼각수렴 패턴이 깨진다면 이전의 상승세랑은 정말 비교할 수 없는 급등이 나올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지금 삼각수렴 패턴의 끝단에 거의 도달을 하다 보니까 엄청난 변동성을 맞이하기까지 얼마 안 남았고, 해당 변동성 이후에는 여태까지 본 적이 없는 초강력 폭등 랠리까지도 전망이 된다라는 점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잠깐 조정받는다라고 하더라도 보유 관점을 유지하셔야 된다. 저희가 600원대 라인부터 매수 타점 드리면서 항상 드려오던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리플의 변동성을 키울 수 있는 상승 재료들에 대해서 주목을 하셔야 되는데, 현재 경제 분야에서 가장 권위 있는 매체인 포브스 측에서 올해 투자해야 될 10대 상위 암호화폐에 리플을 포함을 시켰어요. 그 이유를 살펴봤을 때 100년 이상의 역사를 보내면서 경제와 관련해가지고 엄청난 인사이트를 가진 포브스가 현재 리플을 주목을 한다는 거는 리플이 지금 상승 동력을 얻기 시작했다는 거고, 해당 동력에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지만 가장 큰 상승 동력은 바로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 측과의 소송입니다. 이런 것들이 제 개인적인 관점이 아니라 수많은 미국의 법률 전문가들도 역시 마찬가지로 리플의 승리를 확신을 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미국 SEC 측에서도 항소 의사를 포기한다고 표를 남긴 바가 있었고, 이제 5월 초에 최종 합의까지만 남은 상황입니다. 해당 합의를 틀어서 소송이 마무리되면은 이에 따른 기대감만으로도 초강력 상승 랠리가 펼쳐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몇 년을 끌어오던 소송 자체가 해소가 되면은 리플이 그동안 억눌러 왔던 것들이 한 방에 터지면서 변동성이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 SEC 측과 리플의 소송이 끝나는 시점부터 리플의 대폭등이 전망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지금 비트코인 현물 ETF로 엄청난 자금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에서 ETF의 하루 순유입액이 10억 달러를 돌파하면서 최고 유입액을 기록을 했고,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역시 마찬가지로 5억 달러 채권을 추가 발행하면서 비트코인에 대한 추가 매수에 나섰습니다.
기관들이 시장을 주도하면서 매일매일 최고가를 기록하고 있는 상황인 만큼 시장에 넘쳐나는 유동성을 바탕으로서 코인 시장의 모멘텀이 시간이 갈수록 확고해지고 있기 때문에 이에 따른 리플 코인의 더욱더 긍정적인 전망을 찾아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에 따른 리플 on-chain 지표를 살펴봤을 때 최근 리플의 가격 상승으로서 빨간색 중 감정 지표까지도 개선이 되면서 시장 투자자들 사이에서 강세 기대감이 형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투자자들의 매집 자체가 가속화되고 이에 따른 거래소 유출량도 급격한 반면에 신규 주소수는 오히려 빠르게 늘어나면서 리플 코인에 대한 새롭게 매수하는 시장 투자자들이 점점 증가가 되고 있어요. 결과적으로 봤을 때 매도 압력 자체가 약화되고 매수 압박은 강화되고 있는 상황에서 이것뿐만 아니라 네트워크도 역시 마찬가지로 활성화되면서 리플의 채택이 가속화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결과적으로 코인 가격의 저평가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MVRV 비율 역시 마찬가지로 높아지고 가격 상승을 뒷받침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리플이 이런 모멘텀을 바탕으로서 재차 반등해가지고 4월에는 1,500원 라인까지도 안전하게 돌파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데요. 저희 채널 쪽으로 구독자분들께서 정말 많은 문의를 주고 계시는데요. 그래서 제가 직접 연락 도움 드리면서 느끼는 점은 코인 투자 매매를 하면서 왜 아직도 고위험 리스크에 대해서 매매를 하시고 투기나 도박처럼 선물 투자를 하신다거나 섣부르게 욕심부리면서 해외 거래소 사설 거래소 하신다거나 잘못된 투자 습관으로 인해 가지고 후회가 쌓일 수밖에 없는 투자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 충분히 그렇게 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왜 계속 생겨나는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사실상 코인 투자 그리고 모든 투자에 있어서 한 방에 뭔가 인생 한 방 역전이다 이런 식의 큰 변화를 기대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건 사실인데, 하지만 투자 시장에서는요, 가장 많은 투자금 라인에 대해서 운영 중이신 분들이 보통 1,000만 원 정도에서 3천만 원 내외로 운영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습니다. 근데 여기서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은 해당 1,000만 원에서 2천만 원 정도의 투자금이 계속 들고 버티고 있으면은 이게 수천만 원에서 억 단위가 넘는 수익을 안겨줄 거라는 불장에 대한 믿음으로 인해 가지고 고점이 와도 매도를 못하시고 혹은 잘못된 위험한 매매의 방법을 찾는 분들이 정말 많아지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오히려 원칙 매매와 비중 조절을 잘하시는 분들 보면은 투자금이 많고 코인 투자에 대한 경험이 많으신 분들입니다. 기본적으로 몰빵 투자나 고위험 리스크 매매에 대해서 절대로 접근 자체를 하지 않으세요. 정말로 투자 시장에서의 고수분들, 경험이 많으신 분들도 몰빵 투자나 리스크가 큰 매매에 대해서 하지를 않는데, 비교적 소액으로서 투자를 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불안 속에서 굳이 위험한 매매를 통해서 접근을 하시고 결국에는 소중하게 모았던 투자금마저도 전부 다 청산당해버리는 후회가 쌓이는 투자 매매로 인해 가지고 스트레스를 받고 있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당연히 투자금이 많으면 10% 정도 수익만 나와도 수익금이 크니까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투자금이 오히려 적고 많고 자체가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오히려 저는 낮은 투자금일수록 더욱더 조심하고 신중하고 그리고 안전하게 매매를 하시는 것이 맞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누구나 처음부터 투자금이 많은 상황에서 시작하는 사람은 없어요. 하면서 수익 실현도 해보고 부딪혀 보면서 손실도 나와보고 나서 확신이 생겼을 때 투자금을 늘려나가시는 거지, 처음부터 많은 투자금으로 접근하시면은 깡통 계좌 찰 수밖에 없는 게 현재 코인 시장 현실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곡차곡 쌓아나가면서 투자금을 증진시켜야 되는 거고, 내가 팔면 올라가고 내가 사면 떨어지는 이유 정말 간단합니다. 한마디로 매수를 들어가면 안 되는 타점에서 매수 진입을 했기 때문에 손실을 보고 하락을 경험을 하게 되시는 거고요. 그 중간 과정에 대해서 버티지 못하고 불안함으로 인해 가지고 매도를 해버리는 순간 단기 저점이 형성된 그 순간이 바로 매수 타점입니다. 제가 영상을 통해서 기본적인 타점 그리고 시장에 대한 브리핑을 안내를 도움드리면서 계속해서 투자 심리에 대해서 이렇게 강조를 드리고 현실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 이유도, 아무리 좋은 매수 타점이다라고 하더라도 결국에 내가 수익 실현으로 가는 그 중간 과정에 대해서 막히지 못하면은 수익 실현 자체를 할 수가 없겠죠. 혹은 수익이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더 상승할 거란 욕심으로 인해 가지고 매도를 못하고 놓쳐가지고 결국에 본전권 오거나 손실권으로 떨어지거나 이런 경우들이 너무나도 많다라는 거예요. 제가 항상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타점으로서 수익 실현까지 하시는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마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누군가는요, 매수하고 수익 실현까지 하고 누군가는 어쩔 수 없이 매수를 못하시는 분들, 그냥 스쳐 지나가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 제가 알고 있는 노하우와 더불어 가지고 지식을 영상에서 최대한 쉽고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있는 이유는 복잡하게 공부할 필요가 없습니다. 사실상 투자 시장에서 결과값은 하나입니다. 결국에 수익을 많이 보는 게 최고인 것처럼 결과값은 정해져 있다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그렇다면 이런 결과값에 도달하기까지 제가 생각을 하고 연구해왔던 방식의 필요성이 있으시다면은 제가 알려드리는 내용에 대해서 본인의 것으로 쉽고 빠르게 습득을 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여기서 너무 어렵게 접근하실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그 중간 과정에 대해서 어렵게 생각하고 복잡하게 생각하면요, 오히려 안 좋은 결과나 이상한 길로 빠지는 경우가 많다라는 겁니다. 항상 안전하고 건강한 투자를 하시되 매일 업비트 붙잡고 핸드폰 들여다보고 스트레스를 만드는 투자하지 마시고 반드시 우리 구독자분들 행복한 투자하시기를 진심으로 응원드리겠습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저희 채널 차원에서도 전문적으로 운영 중인 정보방 있고요. 실시간 공지라거나 종목 선정, 매수나 매도 타점 같은 것들 알고 싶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영상 하단에 있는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입장에 대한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